<laughs> 와. 나이렇게생불에막 찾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. Oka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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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 이거 되게 맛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다. 한 줄이 너무 길어 버리면 입는데 안에 안에가 있는데 아, 시야에 걸리니까. 그래서, 네. 오 맛있겠어. 지방을 다 제거하고 그리고 여기 에 통째 지방 다 제거. 와 닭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갈갯살 지방을 제거하고, 오, 그냥 오, 때려 놓고 어디 있어? 인삼을 이렇게 자루에다가 인삼을 이렇게 넣어주고 마늘 자른 거랑 야, 마지막은 대추. 야, 잘한다. 이렇게 또 그죠? 지그지그지그 짜. 끝. 오, 한 마리 끝. 어. 좀더 많아야 될것같은데 파도 훨씬 더 썰어야 되고. 요그 정도 크려는계란한세 개+ 아, 이 해봤네 아스 개+ 세요세 개+ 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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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+ 세색세 개+ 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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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+ 이 개+ 그래서 흰세 개+ 세 개+ 세 개+ 세 개+ 세 개+ 세 와 거침없다. 거침 없네요 진짜. 아, 저 전배력이? 잘게 썰어서 양파 넣고 소금 한 꼬집, 두 꼬집. 제가 생각했을 때 당근은 달걀말이에 넣으면 이 어떤 이 향미보다는. 보여지는 약간 그 시각적인 맛, 보여졌을 때좀아름다워좀 맛있어 보이는 그런 효과를 주는 것 같아요. <목소리> 어머, 어머, 어떡해. 못생겨졌어. <목소리> 아, 밑에 좀덜 익었구나. 두꺼우니까. 나와도. 그렇죠, 두께! 그렇죠. 아씨 안된것 같은데 뭐야 이게 아하 어 탔어 뭐야 찌개가 찌개가 오, 맛있어, 너무 맛있어. 예, 이 정도, 아할수 있잖아, 너무 잘해. 선생님 그 칼이 그 중도 아닙니까? 아, 이게 중심도. 와. 오, 잘한다. 오, 잘한다. 오, 오, 오 야. 오, 야. 오 야. 이 정도면. 예 아, 저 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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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너무 떨려요, 저래. <laughs>